오늘 하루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. 전능하신 하나님, 오늘 하루도 시간마다 걸음마다 성령 충만 주시어 이 세상과 자신과 사단을 정복할 수 있는 영권과 문제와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는 지혜와 통찰력을 주옵시며 강철 같은 체력과 하나님이 예비하신 만남의 축복을 주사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인이 될 만큼 경제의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